나오신 한광교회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는 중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묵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과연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무엇일까요? 우리가 다 알 수 있을까요? 네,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예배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이라는 단어는 참 따뜻한 단어인 것 같습니다. 항상 따뜻하게만 느껴집니다. 때문인지 사랑이라는 표식으로 우리는 빨간색 혹은 분홍색 채워진 하트 모양을 사용합니다. 심지어 이 하트는 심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진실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따뜻하다고만 느껴지는, 좋다고만 느껴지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행복함만을 담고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의미를 함께 깊이 있게 살펴보려 합니다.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를 쓴 사랑의 사도라고 불리우는 사도 요한은 특히 오늘 본문에서 사랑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또 사장 내용 전체에도 굉장히 많은 사랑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사랑의 사도라고 불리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본문은 굉장히 사랑을 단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안다고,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이 말씀에서 사랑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모르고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제시하는 근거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영어로 표현하면 God is love입니다. 영어 성경 번역본인 ESV에는 Because God is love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s라는 의미는 뭐뭐는 뭐뭐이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때문에 수의 숫자의 기호로 표현한다면 는 등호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앞에 문장에 대입해 본다면 하나님은 사랑, 하나님은 사랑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그만큼 본문은 사랑이 하나님의 속성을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모르고의 기준이 되는 사랑이 무엇인지 생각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그 사랑을 받은 우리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은 그 사랑을 받은 우리 인간의 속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기준에서 첫째, 사랑은 희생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으로 나타납니다. 요한1서 4장 9절에서 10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우리의 기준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한 화목제물로의 역할은 참 감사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희생일 수밖에 없습니다. 신이 인간이 되는 것 자체가 희생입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것 자체가 희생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렇습니다. 자기를 낮추신 것입니다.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은 희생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오히려 이 희생은 인간인 우리가 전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을 동반합니다. 둘째, 사랑은 고난까지도 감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은 죽기 위함이었습니다. 정확히는 우리를 위해 죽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죽음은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많은 분들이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의 장면을 꽤 상세히 다루고 있는 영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장면을 보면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 이렇게 아픈 고통을 짊어지고 가셨다고 생각하며 보셨을 것입니다. 심지어 눈물을 흘리며 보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 초점은 대부분 육체적 고통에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고난은, 그 사랑은 단순히 육체적 고통뿐이었을까요?
결코 아니었을 것입니다. 또 단순히 정신적 고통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을 금식 40일간의 금식 후에 사단에게 받으신 시험을 통해 겪으시고 이겨내셨습니다. 그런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길 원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육체적, 정신적 고통만이었다면 피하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고난은 얼마나 큰 고난이었을까요? 그 사랑은 어떤 고난이었을까요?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은 얼마나 큰 사랑이었을까요? 이사야서 53장 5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담당하셨습니다. 그 죄를 담당하는 그 순간인 십자가는 우리에겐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이지만, 극치의 사랑이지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 있어서는 최고의 고난이었습니다. 고난의 극치였습니다. 죄를 담당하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어울릴 수 없는 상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끊어져 버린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영원 전부터 이 세상이 존재하기 전부터 함께 하셨던 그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피할 수만 있다면 그 고난을, 그 극치의 고난을 피하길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고난까지도 감수하는 최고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 길을 가십니다. 그 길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허물 때문인 찔림, 우리의 죄악 때문인 상함, 징계, 채찍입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그 사랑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평화이며 나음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은, 우리의 평화와 나음을 위한 그 사랑은 고난까지도 감수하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단순히 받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라면 성경은 굉장히 빼야 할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요한1서 4장 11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희생과 고난으로 보이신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도 그 사랑이 이루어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2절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심지어 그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헬라어에는 총 4가지 사랑의 단어가 있습니다. 연인과의 사랑, 친구와의 사랑, 가족 간의 사랑, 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사랑은 다른 세 가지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같은 단어를 지금 이 본문에서는 사랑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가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로 그 사랑을 이룰 것을 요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두 번째 계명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22장 39절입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둘째도 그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과 비교했을 때 그 경중이 다르지 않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다르지 않게 네 이웃을 사랑하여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를 보면 더욱 이 사랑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경제는 안 좋아지고 사람의 인성에는 더욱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옳지 않은 것이 당연한 것이 되고 정의를 외치는 사람은 오히려 미련한 것으로 여겨지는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더욱 질타를 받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더욱 힘을 잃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교인의 수가 줄어드는 것을 저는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인의 수가 줄어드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사랑이 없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사랑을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문제를 가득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사시대에도, 다윗이 왕으로 있던 왕정시대에도, 예수님이 계시던 그 시대 속에서도 죄악은 언제나 가득하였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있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랑을 가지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교회를 향해서는 기대를 가집니다. 교회는 다를 것이다라는 기대 말입니다.
목사님이 그러면 안 되지 라고 말하며 적어도 목사님만큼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만큼은 정의롭게 살길, 사랑을 가지고 살길 기대합니다. 왜 점점 사람들은 교회로부터 멀어집니까? 기대를 가지는 교회도 똑같다고 느끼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역시 좀 다르네 라고 느껴야 하는데 그렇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느끼긴커녕 교회에 와서 또 다른 사회라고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들이 활동하던 시대에도 이렇게 어두운 시대였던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아모스 선지자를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다른 선지자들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아모스서 1장 1절입니다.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다른 선지자와는 다르게 선지자의 직업이 나옵니다. 드고아의 목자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를 주관하는 제사장이 아니라 평신도라는 의미입니다. 예배를 주관하는 제사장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아모스를 들어서 사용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아모스 5장 21절에서 22절의 내용을 통해 제사장은 존재했고 예배는 지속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모스 5장 21절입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방법이 부정했을까요? 준비가 없이 드리는 예배였을까요? 아닙니다. 정해진 절기도 예배도 모두 하나님께 드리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으셨습니다. 기뻐 받지 않을 뿐 아니라 아예 받지 않겠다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잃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신명기의 계명을 잃었습니다. 이 시대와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계명을 잃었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잃었습니다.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첫 번째 계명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그 사랑이 결여된 것에 관해 단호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네, 그렇습니다. 아무리 멋진 찬양과 아무리 화려한 예배, 모두가 인정하는 능력, 모두가 인정하는 헌신이 있다 한들 그 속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사랑이 결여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말뿐인 사랑은 아닙니까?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하면서 정말로 따라가야 할 그 사랑의 길을 다 잊어버리고 겉으로 보이는 행위와 모습만 남아버린 모습은 아닙니까? 희생과 고난은 전부 피하고만 싶고 또 그것을 사랑이라고 얘기하고 싶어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사람인지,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로 품고 있는 사람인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잘 쓰는 말이 있습니다. 땡땡땡 is 뭔들 이라는 말입니다. 여기 땡땡땡에 연예인의 이름을 넣어서 아무개가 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괜찮다. 아무개는 뭘 해도 괜찮다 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이 말에 이 땡땡땡에 사랑이라는 말을 넣어보았습니다. 사랑이라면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사랑은 무엇이든 괜찮다고 여기시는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속성입니다. 사랑이 채워지면 이해하게 됩니다. 용서하게 됩니다. 희생하게 되고 또 고난을 마다하지 않게 됩니다. 여기에 의미를 조금 더 확장하여 사랑이라면 무엇이든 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에서는 안 될 것도 될 것으로, 불가능한 것도 가능한 것으로, 세상의 어떤 화려하고 멋진 것으로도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주제로 설교를 준비하며 찬양을 들었습니다. 평소에는 그렇게 잘 들리는 찬양은 아니었는데 제목 때문인지 더 귀 기울여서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제목은 Love Never Fails입니다. 사랑은 절대 실패하지 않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찬양의 부제는 여호와께 돌아가자입니다. 오늘 설교의 내용과 너무 잘 맞아서 제가 가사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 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네, 우리는 연약하여서 하나님을 수시로 떠나버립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잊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때에 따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외치는 그 음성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회를 붙잡아야 합니다. 그 포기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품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모든 것 내어주신 그 사랑의 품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돌아가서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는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세상은 우리를 통해 주님을 볼 것입니다. 그 사랑은 이 어두운 세상에 한 줄기 빛이 될 것입니다. 그 희생과 고난의 사랑 안에서 거하시는 우리 한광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